자, 오늘도 역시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아침에 딱 일어나니까 되게 꿉꿉하고 뭔가 되게 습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자, 아침 저녁으로 샤워를 매일매일 하는 저로서는 머리 말리는 것도 너무 일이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그 머리 말리는 그 시간이 5분으로 좀 단축됐으면, 3분으로 좀 단축됐으면 하는 바람이 모든 여자들, 남성분들의 공통적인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오늘 한일전자의 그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파테크의 헤어드라이라면 그 머리 말리는 그 시간이 확실하게 단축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진행을 맡은 쇼호스트 김아라고요.
네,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네.
조민지입니다. 오늘 첫 선보이면서 그냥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치요.
방금 시간 째깍째깍 흘러가는 거 보셨을 거예요.
네.
저희 런칭 이 조건 단 한 번으로 파테크 고데기까지 50분 가져가실 수 있는 이 추첨 찬스도 열어드렸으니까 국내 생산의 퀄리티 함께하시기 바랄게요.
오! 네. 그러니까 요즘에 드라이어 보면 진짜 완전히 무슨 명품 브랜드만큼 고가의 드라이어도 있고, 저는 이제 가성비를 잘 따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헤어 드라이어가 있습니다.
네. 그쵸.
파테크는요, 완전히 가성비 갑. 자, 오늘 그 파테크의 헤어드라이어를 런칭 기념 이 조건 단 한 번의 생방송으로 진행합니다.
네. 네.
자, 오늘 이 방송과 함께 하신다면 앱으로 결제하시면 48,600원이에요. 10% 할인과 최대 10% 적립금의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면서 한일전자 기술력으로 갖춰진 파테크는요, 4개국의 특허를 받은 기술력으로 오늘 헤어드라이어를 완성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 저 먼 국에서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Made in Korea.
그쵸. 네. 맞아요.
네.
국내 생산의 퀄리티로 가져가시는 거고요.
네.
그냥 브랜드가 아니라 40년 동안 이런 노하우가 있는 이런 임용 가전 분야에서 또 특허도 있고 이런 브랜드로 가져가시는 거라 사실 저희 지금 제품을 보여드리기 전부터도 주문이 시작된 것 같거든요.
네. 벌써요?
어머나, 알아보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네.
요즘 같은 시즌에 진짜 저도 머리가 길잖아요. 머리 말리는데 좀 한참 걸리는 것 같아.
<laughs>
오늘 들어오시고요.
네.
런칭 기념 보셨죠? 50분 고데기 추첨 시간까지 이 조건 원하신다면 방송 시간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그게 어린 친구들부터 시작해서 뭐 특히나 이제 40대, 50대, 60대 어르신들 보면 머리 말리는 게 항상 일이라고 해요. 그렇죠?
맞아요.
정말로. 그러니까 헤어드라이어는 내 머리를 뭔가 스타일링 내는 그런 기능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머리가 축축하게 젖었을 때 빨리 말려주는 게 가장 기본적인 헤어드라이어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그 헤어드라이어가 이렇게 예뻐졌어요. 이렇게 예뻐졌어요. 자, 오늘 컬러 선택하시면 돼요. 블랙 컬러와 화이트 컬러인데 저하고 민지 쇼스가 지금 쓰고 있는 컬러는 이 화이트 컬러예요. 그러니까 요즘에 이렇게 예전에는 무조건 뭐 전자제품은 무조건 뭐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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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하셨다면 요즘에는 이렇게 뭔가 좀 세련된 느낌으로 화이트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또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렇죠. 깨끗하죠? <laughs> 그렇죠. 맞아요. 예.
일단 디자인이 예쁘기 때문에 시선이 가는 건 마찬가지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일단 손잡이 부분이 그립감이 되게 좋고요.
네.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5분, 10분 정도 이렇게 잡고 있다 보면 손목이 뭔가 좀 불편할 때가 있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무게감을 좀 보셔야 되는데 무게감도 굉장히 가볍고요. 특히나 제가 헤어드라이어에서 딱 보는 거는 이게 무게가 무겁잖아요.
네.
그러면 진짜 얘를 내가 빨리 이제 좀 없었으면 좋겠다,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언제 말려, 언제 말려 이러면서.
그리고 여기 코드를 보면 코드에서 이제 이 코드가 마모가 되다 보면 여기 점선이 삐져나올 때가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런 것도 한 번 더 견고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소재 자체를 한 번 더 덧대드려서 이렇게 견고한 느낌. 소재가 이렇게 보시면 어머, 코드도 괜찮다.
네.
그리고 코드의 길이도 굉장히 길죠.
그쵸. 맞습니다. 2.5m입니다. 우리가 다 집에서 보면 콘센트 위치도 달라서 이왕이면 코드가 긴 게 좋잖아요.
네. 그쵸, 그쵸. 맞아요.
보통은 1.8m 내외도 되게 많은데 저희는 2.5m로 확실하게 길게 만들어드렸어요.
네. 그리고 버튼을 보면 버튼이 여기 어디 있는 거야 하고 눈에 잘 안 보이는 것들도 있어요. <laughs> 근데 정말 큼직큼직하게 누르기 좋게끔 쉽게 그립감도 굉장히 좋게 버튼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여드리고요.
<laughs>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얼마나 좋은 모터를 가지고 있어서 강력한 바람이 나오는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쵸. 맞아요.
헤어드라이어의 가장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저는 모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모터를 제가 생방송에서 좀 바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요. 저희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네.
그러니까 하물며 지금 긴 머리인 민지 씨가 머리 말릴 때도 너무너무 좋아하고 저도 지금 보면 밤마다 머리 말리는 시간이 완전 단축돼서 진짜 좋아요.
네. 화면 넘어갔어. 네.
고객님, 강력한 요 모터의 힘을 한번 봐주세요.
와. 그쵸. 와.
지금 요 수술이 천장을 뚫고 가는 것 같아요. 천장을 뚫고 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와, 이 수술이 상당히 긴데도 불구하고 지금 아예 끝까지 뻗쳐나가는 이 힘을 보시면, 아, 진짜 강력하다.
네.
이 더운 여름에 안 그래도 머리 꿉꿉해서 잘 안 마르는데 확실하게 빨리 마르겠다.
와. 그렇죠.
이런 생각 드실 것 같아요.
아, 저는 그래서 헤어드라이는 스타일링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이렇게 모터의 힘이 강력하게 해서 이렇게 뭔가 <laughs> 습한 여름에, 그리고 왜 샤워하고 나서 우리 여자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네.
이제 50대, 60대이신 분들은 요즘에 샤워하고 나도 뒤돌아서면 땀나더라, 뒤돌아서면 땀나더라. 머리 말리는 시간이 저렇게 길어지면 정말 막 샤워를 왜 했나 싶을 정도로 다시 한번 땀에 흠뻑 젖게 되는데 확실히 그 머리 말리는 시간을 강력하게 단축시켜주는 게 모터의 힘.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제가 민지 씨하고 그 얘기를 했어요. 여기 드라이어를요, 고객님. 1년마다 한 번씩 바꿔줘야 되는 제가 생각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 오래 쓰고 있으면 이 주변에 뭔가 먼지가 이렇게 끼기 시작해요.
네. 그쵸, 그쵸.
그렇죠? 고객님도 그런 경험 해보지 않으셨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드라이어를 그냥 얘는 한 번 사면 계속 평생 쓰는 거 아니야? 고장나지 않으면 그냥 무조건 저는 평생 쓰는 아이템을 생각이 들었는데 얘가 1년이 지났어요. 저는 나름대로 집에서 깔끔하게 쓴다고 하는데 이 주변에, 모터 주변에 엄청 먼지가 끼는 거예요.
맞아요. 조금 찝찝할 때도 있잖아요.
네.
내가 하나하나 일일이 골라내도 사실은 다 그렇게 뽑아내기가 쉽지가 않아서 이 시즌에 혹시 드라이기 바꿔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드라이기가 사실 바꿀 때 고민하다 보면 이게 한 번에 그냥 놓고 사용하는 공기청정기 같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네.
자주 만지고 여러 사람이, 남편도 아이들도 계속해서 하다 보면 저는 떨어뜨릴 때도 있어요.
그럼요. 많이 떨어뜨리죠.
그러니까 가성비 좋은 것도 고르시면 진짜 만족하실 건데 저 같은 경우도 머리가 되게 길어서 굉장히 좀 힘들어요.
네. 네.
머리 말리는 게 되게 일인데 일단은 진짜 와, 그 바람 이렇게 날리는 거 보이세요?
네. 네.
바람 이렇게 날리는 거 보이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거는 여기 이 쿨 버튼 있잖아요. 계속 누르고 있으실 필요 없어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쿨 버튼이 계속 냉풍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편안하니 참 좋았습니다.
그쵸, 그쵸. 고객님, 자, 오늘 드라이어는 소모품입니다. 저는 한번 고장나기 전까지는 계속 같이 쓰는 평생 아이템으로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네.
그 모터 주변에 뭔가 끼어있는 먼지를 우리 집 드라이어에 생겼다면 이제는 교체를 해주셔야 되는 거고, 나만 쓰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 아이들까지 목욕하고 나왔을 때 우리 아이들 머리도 말려줘야 되고 온 가족이 같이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교체 시기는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가성비 좋은 헤어드라이어로 한번 교체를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비싼 브랜드도 참 많습니다. 근데 물론 그것도 좋겠지만 저는 이왕이면 여러 사람 자주자주 쓰는 헤어드라이기 이왕이면 가격 좋을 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자, 런칭 기념 이 조건 단 한 번의 생방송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모바일 쪽으로 연결하시죠. 48,600원이에요.
그러니까요.
30년 전통과 역사를 가지고 있는 한일전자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파테크의 헤어드라이어가 48,600원 여기에 모바일 쪽으로 연결하시면 10% 적립금까지 또 챙겨드리니까 가성비에 대해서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고 Made in Korea, 국내 제작, 국내 생산의 기술력을 한번 믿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gasps> 그쵸. 네. 그쵸.
저희 주문 받을게요. 컬러만 선택하시면 저희 런칭 이 조건 단 한 번의 생방송의 조건으로 챙겨드릴 테니까 저희는 계속해서 주문 받겠습니다. 컬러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울에 비친 너를 내가 봐도 놀라. 여기도 저기도 힐끔힐끔 쳐다봐. Everybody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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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up. Ooh, yeah. 지금 너 후회할걸. 기억조차 못할걸. 지금 난 비욘세 누가 봐도 섹시해. 여자의 변신은 무죄인걸. 수줍게 굴지 마 come on. 예전에는 막대 하더니 아무리 달라졌다 해도 눈빛이 변해버린 너. I said no no no.
우리들 사이 갑과 을이 바뀐 것 같아. I know you. 오늘부터 네가 안 놀랄 차례야. Come in up, babe. Turn it up now. Come in up, babe. Turn it up. 내가 we know, we know, we know, we know, we know. 내가 웃을 차례야. Get it up, let's play. Sexy lady out. 다시 봐도 몰라. Silly boy, rude boy, 쭈뼛쭈뼛.
헤어드라이어는 저는 참 다용도로 쓰고 있어요. 물론 가장 첫 번째는 저렇게 머리 말릴 때.
네.
진짜로. 그러니까 머리 말리는 게 또 일이에요. 그 머리 말리기 귀찮아가지고 머리 안 감는 날도
요즘 더해요. 예, 예.